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도 주님을 사모하고 사랑하기에 주의 전에 나온 교우들과 또 영상으로 주님을 앙망하는 주님의 자녀들, 우리 모두를 주님의 큰 사랑의 품으로 품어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강건케 하여 주셔서 이 한 날도 주와 동행하며 승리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과 기도 속에 주님 만나기 원하오니 우리 중에 충만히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께 모든 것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8장입니다. 찬송 428장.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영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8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8장 1절로 13절까지 한 절씩 저와 교독으로 봉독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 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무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설교 제목이 찬양 제목인 것을 아시죠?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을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런 찬양이죠. 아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교우분들이나 또 영상으로 함께 참여하시는 교우분들이나 또 여기 있는 저나 우리 모두는 이 가사처럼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고 싶은 마음, 그런 소원이 우리 안에 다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그런 마음을 품게 되는 걸까? 그 이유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주님께 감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의 기쁨이 되고 싶은 겁니다. 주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심을 알기에 나도 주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사랑하는 대상이기에 그분에게 기쁨이 되고 싶은 마음, 이게 우리 마음이고, 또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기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고 싶은 마음, 그래서 그분의 기쁨이 되고 싶은 이런 마음이 우리들 마음인 겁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마음이 막 샘솟듯 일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고 또 감사하는 마음이 크게 있다라는 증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그런 열망이 막 불릴 듯 일어나고 또 충만하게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이 나오는데 이 두 사람 모두 주님을 기쁘시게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무엇이 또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린 걸까? 함께 생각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등장한 사람은 본문에 보니까 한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께 나온 상황을 보면 1절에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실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앞에 어저께까지 살펴본 앞에 본문은 산상수훈의 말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산에서 여러 사람들에게 주님이 말씀을 가르쳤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집회가 끝나고 거기 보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배우던 많은 무리들, 그들과 함께 지금 산에서 내려오고 있는 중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선적으로 예수님이 놀라워하시고 또 기뻐하셨던 것이 무엇이냐? 그의 행동입니다.
어떤 행동이냐? 나병 환자들은 율법에 사람들이 있는 곳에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만약 그 율법을 어기고 나타난다면 그 율법에 뭐라고 그랬냐면 돌로 쳐서 그를 죽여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정하기 때문에. 그들이 부정하기 때문에. 율법을 그 사람도 너무도 잘 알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리와 함께 내려오고 계신 예수님께로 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분명히 고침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죽음도 무릅쓴 용기 있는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온 겁니다. 그 모습을 주님이 보자마자 이미 주님은 기뻐하신 거예요. 기뻐하시고 놀라워하신 겁니다. 자, 그 다음 그의 주님께 했던 말이 어떤 말인가 보면 2절에 보니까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고침받았던 사건들이 여러 번 성경에 나옵니다. 그런데 그들의 경우 예수님께 나와 보통 뭐라고 구했느냐 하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또는 주여 이 병을 고쳐 주옵소서. 주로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고백이 뭡니까? 주여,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자기의 고통을 호소하며 고쳐달라고 하는 차원이 아니라 주님께 향한 믿음에 대한 표현인 거예요. 주께서 원하시면 나를 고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그 표현 역시 참 예쁘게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3절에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하시고 즉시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을 해석하기를 예수님이 굳이 손을 그에게 대시지 않고 말씀만 하셔도 낫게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많이들 하셨거든요. 그런데 손을 직접 대심은 제 해석은 이렇습니다. 주님이 그를 보고 기뻐하시고 너무 사랑스러워 하셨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무엇이 주님을 그렇게 기쁘게 하셨는가? 그의 믿음입니다.
그의 예쁜 믿음, 용기 있는 믿음이 보이니 주님이 그것이 기쁜 겁니다. 그의 행동, 그의 말, 그 모든 것 안에 주께 향한 정말 용기 있는 믿음, 예쁜 믿음, 그 믿음으로 주께 나옴이 주님은 기쁘셔서 그렇게 행동으로까지 그 기쁨의 예뻐하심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 나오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가버나움에 사는 로마 군인인 백부장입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시자 한 백부장이 주님께 직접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주님께 뭐라고 하는가? 6절 보니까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그를 좀 고쳐달라는 거죠. 주님이 그에게 뭐라고 하시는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러니까 주님 오셔서 우리 집에 오셔서 이렇게 얘기한 것도 아닙니다. 근데 내가 가서 그를 고쳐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 백부장의 행동과 말을 보시고는 벌써 기뻐하셨구나, 이런 마음입니다. 왜 그런가? 여러분, 그는 주둔군, 로마 군인입니다. 장교예요. 그러니까 그의 하인이라고 할 경우 노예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곳에 가서 싸워서 그곳에 사람들을 노예로 삼은, 그 중에 자기가 보기에 괜찮은 사람을 하인으로 삼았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당시 노예는 짐승 취급받던 시절입니다. 백부장은 자기의 일을 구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자기의 가족, 자기의 자식의 일을 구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의 하인을 위해 직접 예수님께 찾아와 강청하고 있는 모습, 그 하인을 자식처럼 여기고 사랑하는 그 모습, 그 사랑에 이미 감동하시고 그래, 내가 가서 고쳐주마, 이렇게 기쁨으로 말씀하셨다 여겨지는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은 그 백부장이 주님께, 주님, 주님이 내 집에까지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할 수 없나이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구하는 이유를 설명하기를 자기도 어떤 일을 할 때 자기가 직접 하지 않고 자기 부하들에게 말로 명령만 내려도 다 그렇게 되나이다. 이렇게 이유를 그 뒤에 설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까지도 보신 주님은 큰 감동과 놀라워하심을 표현하고 계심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어떤 일을 가르친다고 해보십시오. 가르치는 그 행동을 했을 때 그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 하나를 배웠는데, 하나를 가르쳐 줬는데 그걸 깨닫고 응용해서 열을 아는 이가 있다면, 그러면 그런 제자를 보는 스승의 마음이 어떨까요? 기쁘겠죠. 여기 이 사람은 그 믿음을 배운 거죠. 그 믿음에 대해 알고 나왔는데 한 가지의 은혜를 받고는 또 응용해서 더 큰 믿음의 자리로 나아간 그의 모습을 볼 때 주님이 너무 기쁘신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이렇게 칭찬하고 또 칭찬하는 말을 주님이 하고 계시고 말씀만으로 역시 그의 하인을 고쳐주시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두 사건에서 우리는 꽉 붙잡을 것이 무엇인가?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해드린 그것이 무엇인가라는 점입니다. 그게 무엇인가? 바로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정말 주의 마음에 기쁨이 되게 해드리는 게 뭐냐? 믿음이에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는 그 믿음, 그 중심의 믿음을 보실 때 주님은 늘 기뻐하셨어요. 다른 여러 곳에서도 주님이 우리를 보고 기뻐하셨던 그 중심은 뭐냐? 믿음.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믿음이더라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 서로 사랑하는 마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보실 때 기뻐하시더라. 여기 백부장은 하인을 사랑하는, 백부장이 하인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보신 주님이 너무 기뻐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분명 주님의 기쁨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도 바로 그 고백을 주님께 해보십시오. 주님, 제가 오늘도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마음과 입술로 고백하면 그 마음에 더욱 주께 향한 기쁨을 드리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 속에 일어날 겁니다. 또한 내 상황과 내 문제 앞에서 나는 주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게 있는 기도 제목, 내게 있는 상황 가운데 나는 주님을 어떻게 믿고 있나? 내 마음은 주님께 향하여 뭐라고 믿음을 고백하고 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서 주께 향한 믿음의 고백을 또 한번 드려보십시오. 주님은 그것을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주님의 기쁨이 되려면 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을 성령께 묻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겁니다. 주님의 기쁨이 될 그 삶, 그 믿음의 행동. 오늘 복된 그렇게 주님의 기쁨이 되는 한날의 걸음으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이 나를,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알기에 우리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도 깊고도 넓은지를 우리가 알기에 감사하며 더욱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안에 믿음을 주셔서 주께 향한 온전한 신뢰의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으로 주께 나아감으로 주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더욱더 주의 그 사랑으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님을 기쁘시게 할 일이 무엇일까 성령께 늘 묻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성령 안에 주님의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 모든 것 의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린 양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신 주 경배 드리니 주께.